이렇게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는 가지조림이니까요. 자, 오늘 가지 3개를 준비했어요. 먼저 끝에 한번 자른 뒤에 3등분으로 잘라주세요. 가지 반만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다음으로는 대파 한 대 잘게 다져서 준비해주세요. 바로 양념장을 준비해 주시는데요. 진간장 3큰술, 다진 마늘 크게 떠서 1큰술 넣어주세요. 설탕 반 큰술 넣어주시고요. 미림 1큰술, 물 100ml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진 대파 몽땅 넣어주시고요. 저어서 준비해주세요. 다음으로 팬에 식용유 3큰술 넣어주시고요. 중불 올려주세요. 그리고는 가지 안쪽 부분을요, 바닥을 향하게 해서 모두 팬에 펼쳐서 넣어주세요. 자, 이대로 놓고 중불로 천천히 익혀주세요. 자, 가지를 한번 뒤집어 보시면은요, 이렇게 살짝 그을릴 정도로 반대쪽도 30초 정도만 가볍게 구워주세요. 자, 30초가 지나면 간장 양념물 모두 넣어주세요. 그럼 이때 뚜껑을 닫아주시는 거예요. 5분간 졸여주세요. 자, 5분이 지나면 불을 꺼주시고요. 셋! 이게 바로 가지조림입니다. 정말 맛있겠지 않나요?